일본 전국고교야구선수권대회 고시엔에서 첫 우승을 차지한 제일 한국계 민족학교 교토국제고를 향한 혐한글이 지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교토국제고의 야구부 주장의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혐한 댓글을 달던 일본인들도 어른으로서 부끄럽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들에게는 감동을, 일본 국민들에게는 답답함을 선물한 내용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교도통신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일본 에스엔에스에 혐한 글이 지속적으로 올라오자 교토국제고가 소재한 교토부의 니시와키 다카토시 지사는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그는 차별적인 투고나 비방은 있어서는 안 되고 용서받을 수 없는 행위라며 이러한 게시물을 삼가해 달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카토시 지사는 교토 지방법무국에 차별적 댓글 삭제를 지시하고 담당 부서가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교토국제고 우승 소식이 전해지자 X 등에는 한국어 교가 기분 나쁘다, 교토의 수치, 왜 다른 나라 학교가 나오냐, 교토국제고를 제명하라 등의 혐한으로 추정되는 글이 다수 올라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토국제고는 재일교포들이 민족 교육을 위해 자발적으로 돈을 모아 천구백사십칠 년 설립한 교토조선중학교가 전신으로 교가도 한국어로 돼 있습니다. 고시엔에선 시합이 끝날 때마다 이긴 팀의 교가가 연주되고 엔에이치케이는 이긴 팀 선수들이 교가를 부르는 모습을 방송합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교토국제고 선수들이 고시엔 전통에 따라 한국어 교가를 부르는 모습이 공영방송 엔에이치케이를 통해 일본 전국에 생중계됐습니다. 누리꾼들 사이에선 동해바다 건너서로 시작하는 한국어 교가가 경기장 울려 퍼지는 모습이 전율적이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토국제고의 교가 전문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 동해바다 건너서 야마도 땅은 거룩한 우리 조상 옛적 꿈자리, 아침 저녁 몸과 덕 닦는 우리의 정다운 보금자리 한국의 학원. 이 절 서해를 울리도다 자유의 종은 자주의 정신으로 손을 잡고서 자치의 깃발 밑에 모인 우리들 씩씩하고 명랑하다 우리의 학원. 삼 절 해바라기 우리의 정신을 삼고 문명계의 새지식 탐구하면서 쉬지 않고 험한 길 가시밭 넘어 오는 날 마련하다 쌓은 이 금당. 사 절 힘차게 일어나라 대한의 자손 새로운 희망길을 나아갈 때에 불꽃같이 타는 마미국 땅에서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되자. 구구절절 한국에서 넘어간 재일교포들의 얼이 담긴 교가입니다. 일본인들이 불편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이 가사에 담긴 의미 때문일 것입니다. 가사에서 야마토는 일본을 뜻합니다.
교가는 당당하게 동해를 지칭하는 걸 넘어 한반도에서 동해를 건너 일본으로 간 사람들이 일본 문화를 발전시켰다고 말합니다. 이는 일왕가가 한반도에서 건너간 집단에서 유래했다는 주장, 즉 일본의 중앙집권체제가 한반도에서 건너온 사람들의 통치에 의해 시작됐다는 주장에 힘을 싣는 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건너간 사람들이 일본 문물을 주도했다는 주장에도 힘을 싣습니다. 그러고 보면 서해를 울리도다 자유의 종운이란 구절도 교가가 동해를 지칭하는 것과 맞물려 예사롭지 않습니다. 일본의 서해가 바로 한국의 동해이기 때문입니다. 교토국제고는 교기에 선명하게 무궁화와 태극을 새겼습니다. 교기부터 교가에 이르기까지 이국 땅에서 살지만 정체성만큼은 잃지 말자는 다짐이 녹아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고시엔에서 한국계 민족학교로서 처음으로 우승한 교토국제고등학교 야구부 주장이 한국어 교가를 부른 뒤 쏟아진 일본 현지의 부정적인 반응에 대해 의연한 반응을 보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지난 이십삼 일 니칸 스포츠, 데일리 스포츠, 라이브도어 뉴스 등 다수의 일본 매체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매체들에 따르면 주장 후지모토 하루키는 다수의 일본 현지인을 비롯한 혐한 단체 등 일부에서 학생들의 한국어 교가 제창에 비판적인 반응을 보인 것과 관련해 세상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다. 솔직히 괜찮을까 생각할 수도 있다라며 우리는 야구를 위해 이 고등학교에 들어왔다. 우리를 응원해 주신 분들에게 경기에서 승리함으로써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당연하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승하고 싶었다. 이 학교는 한국계 학교가 뿌리로 야구부 창설은 천구백구십구 년이었다. 공식적으로 외국인 학교로서 처음으로 일본 고등학교 야구연맹에 가입한 학교다. 이날 교가 제창하는 동안 일루 쪽 간토다이치 응원단이 우승자들을 칭찬하는 박수를 받아 전부 보상받는 순간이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우승은 교토국제고 야구부 창설 이십오 년 만에 이뤄낸 쾌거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교토 지역 고교가 해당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육십팔 년 만입니다. 교토국제고는 재일교포들이 천구백사십칠 년 민족교육을 위해 설립한 교토조선중학교가 전신입니다. 이천사 년 일본 교육부의 정식 고교 인가를 받아 지금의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전교생이 백삼십팔 명에 불과하지만 그중 야구부원만 예순한 명일 정도로 야구에 대한 열정이 대단한 학생들이 모인 학교입니다. 운동장도 직선 거리가 육십 미터밖에 되지 않아 연습 경기도 할 수 없는 여건에서 이뤄낸 쾌거입니다. 교토국제고 야구부가 한국어 교과를 제창한 이유는 한국계 외국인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각 학교마다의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각 학교의 문화나 교육 철학 등을 존중해 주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를 존중하지 않는 것은 마치 올림픽에서 우승하더라도 개최국의 언어로 국가를 부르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일본에서도 고시엔은 큰 축제인 만큼 일본 고교가 우승했다면 일본 언론들이 대대적인 보도를 했겠지만 한국계 고교가 우승하자 절제된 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에 달린 댓글들은 일본인들이 역대급 관심을 보여주고 있음을 알게 합니다. 전교생 백삼십팔 명밖에 안 되는 작은 한국계 학교가 일본 전체 고교 대회에서 우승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한 분위기입니다. 달린 댓글을 살펴보면 주장이 자신도 괜찮을까 솔직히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용기를 내어 발언한 것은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학교 관계자는 도대체 어떤 생각일까? 이번 교가에서 정치적 메시지를 실어 전국 방송에 내보내는 수법이 발견되었다. 중약학교 스포츠가 정치적 프로파간다에 악용될 가능성이 있는 상태로 방치해도 좋은 것일까? 주장의 발언은 진심을 분명히 말하는 매우 훌륭한 학생이라 생각한다. 학교에서는 교과에 대한 비판이 나오지 않도록 적어도 일본어로도 부를 수 있도록 검토나 배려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교토국제고가 야구에서도 강호로 인정된 만큼 더 그렇다. 여러 가지 생각이 아니라 가사 때문에 국가 간의 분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가사가 문제인 건 분명해. 이 교토 학교는 이상한 학교야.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모르겠지만 전교생이 백육십 명, 남자가 여든 명인데 야구부가 예순한 명이. 야구 전문학교인가? 남학생의 구십 퍼센트가 야구부원이고 이 학교에서 프로야구에 진출한 사람도 있으니 강호인 것은 틀림없다. 일본 문부성에서 고등학교로 인정받고 있으니 일본의 교육 커리큘럼에 따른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어쩔 수 없다는 마음을 품는 일도 없어질 것이다. 원래 민족학교이기도 하고 이곳을 졸업하면 한국의 고등학교 졸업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일본은 정말 한국의 달콤한 곳일 거야. 우승 축하합니다. 저도 교토인으로 육십칠 년 만에 전국 제패한 것은 기쁘고 존경합니다. 그렇지만 교가 제창을 대회에서만큼은 일본어로 해주었으면 합니다. 한국어 교가를 부르니 국제대회에서 한국팀이 일본을 꺾고 우승했다는 느낌이 들었다. 하물며 갑자기 동해라고 부르니 정치적 주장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생각한다. 주한일본어 학교가 있어 한국의 대회에서 우리 고향 다케시마라는 가사의 교가를 부르면 한국인 모두는 어떻게 할까? 그냥 노래하게 해주는 만큼 일본은 관용적이야. 학교 측 의향으로 동해라고 하는 것은 평가할 수 있다. 그런데 미국은 물론 러시아나 중국도 그 해역은 일본해라고 호칭하고 있다. 전 세계에서 저곳을 동해라고 부르는 나라는 남북한뿐이다. 세계에 밀어붙이려고 해도 중로에서 전혀 개의치 않는 것은 정말 안 됐다. 이 학교뿐만이 아니고 고시엔에 출전하는 학교는 종교계 학교도 많고 고시엔이 광고에 이용되어 버리는 경우도 있다. 선수는 자신이 속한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를 잘 이해하고 진학해야 한다. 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계 작은 학교가 한국의 정신을 통해 일본 삼천칠백여 개 고교 가운데에서 우승한 모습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 정신 그대로 한국의 정신을 빛내는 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일본아 분하고 억울하면 이겼어야지. 교가의 가사는 주옥 같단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